안녕하세요. 리뷰온 손진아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의 급증에 따라 스마트폰 내 저장 공간을 포함하여 아슬아슬하게 데이터 관리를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매번 피씨와 연결하여 폰의 데이터를 관리한다는 건 사실 피곤한 일입니다. 브리츠의 새로운 스마트 카드 리더기 BA-OTG1 하나면 아이폰은 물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PC, 노트북의 데이터 관리를 빠르고 간단히 끝낼 수 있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라면 아이튠즈를 통해 모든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하지만 브리츠 BA-OTG1 스마트 카드 리더기라면 아이튠즈 없이 사진, 비디오 데이터를 전송받거나 전송할 수 있으며 아이폰의 엠피쓰리 파일 전송, 재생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앱스토어에서 아이유에스비 프로를 검색, 앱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티에프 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삽입한 후 아이폰과 연결합니다. 먼저 아이폰에 있는 사진 동영상 데이터를 카드 리더기로 옮기려면 아이유에스비 섹션 중 아이폰 섹션을 선택합니다. 전송하고자 하는 앨범을 선택하고 편집을 터치하여 전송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이후 우측 하단의 복사를 터치하고 전송할 곳으로 아이유에스비를 선택합니다. 아이유에스비, 즉 티에프 카드 내에 어떤 폴더에 복사할 것인지 선택한 후 Paste를 터치합니다. 다음은 티에프 카드 내의 사진 동영상을 아이폰으로 전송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유에스비 섹션 중 아이유에스비 섹션을 선택한 후 앱 우측 상단에 the를 터치합니다. 이후 앱 우측 상단의 편집을 터치하여 전송을 원하는 데이터를 선택합니다. 전송할 파일 선택이 끝나면 좌측 하단에 동작을 터치합니다. 팝업이 나타나면 카메라 롤을 선택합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파일 처리되었습니다. 팝업이 뜨고 끝납니다. 다음은 티에프 카드 내의 엠피쓰리 파일을 아이폰 앱 메모리에 전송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유에스비 섹션 중 아이유에스비 섹션을 선택한 후 앱 우측 상단에 the를 터치합니다. 이후 다시 앱 우측 상단의 편집을 터치하여 전송을 원하는 파일을 선택합니다. 전송할 파일 선택이 끝나면 좌측 하단에 복사 또는 이동을 터치합니다. 전송할 곳으로 앱을 선택합니다. 앱 내에 어떤 폴더에 복사할 것인지 선택한 후 Paste를 터치합니다.
참고로 아이폰 기본 음악 및 비디오 앱을 통해서는 전송된 엠피쓰리 파일 및 비디오 파일이 재생되지 않으며 음악 및 비디오 데이터 외의 파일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이폰 이외의 안드로이드 폰이나 피씨에 연결하여 데이터를 전송하거나 플레이할 경우는 아이유에스비 프로 어플 없이 자유롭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 Type-C 커넥터까지 지원, 대부분의 스마트 기기와 피씨, 노트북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브리츠 비에이 오티지 원은 스마트폰을 위한 카드 리더기입니다. 스마트 카드 리더기 비에이 오티지 원이라면 어느 스마트폰에서나 데이터를 보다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특히 아이폰에서도 필요한 사진이나 비디오 데이터를 바로 친구나 지인에게 전달할 수 있어 보다 원활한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리뷰온 손진아입니다.